네, 누가복음 18장이고요. 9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clears throat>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은혜가 넘치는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장 마지막에 금식해 본 적 혹시 기억하셔요? 뭐 내시경 금식 말고요. 그런 거 말고 내가 금식 기도로 해보신 거 마지막으로 기억나신 적? 나는 되게 오래지 않으세요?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신앙생활 할 때 기도하다가 금식 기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뭐 우환이나 가슴 아픈 일, 속상한 일들이 있으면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것 같은데, 저도 최근에 근 한 5년일까요? 5년 사역하면서 주변에서 금식 기도하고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은 굉장히 열심히 금식 기도를 하는 사람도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 12절 말씀 보면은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의 제목이었잖아요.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 내용인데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를 해본 적이 언제지? 참 목사가 부끄럽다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최근에 금식했어요. 내시경 한다고 저는 금식을 한번 해봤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요. 근데 평소에 그냥 아침 안 먹는다, 뭐 점심 안 먹는다 그럴 수 있는데, 아, 내시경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걸 함께 금식한다라는 게, 와, 그건 못하겠더라고요. 못하겠어요. 그래서 약 먹고 또 하면서 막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laughs> 계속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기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요. 근데 우리가 이제 새벽 예배 시간에 요즘 욥의 내용을 좀 쭉 보면서 욥기의 내용을 쭉 훑어보면서 이 본문이라든가 비유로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내용을 잠깐 스쳐가듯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대조되는 기도하는 사람이잖아요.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는 지극히 대조되는 사람의 기도의 모습이잖아요. 바리새인은 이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고요. 그 자체로 존재 자체만으로도 존경받는 사람이고요. 뭘 해도 높은 지위의 사람, 뭘 해도 야 대단하다, 훌륭하다라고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누가 봐도 이 바리새인들이 하는 모든 행동들, 바리새인들은 천국행 티켓을 이미 갖고 있는 사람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바라봐야 될 한 사람이 있죠. 그 바리새인과 대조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세리입니다. 바리새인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뭘 해도 하늘나라 가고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이 인정을 했던 것에 비해서 세리는 반대였죠. 뭘 해도 세리는 아무리 착한 일을 해도 세리는 뭘 해도 지옥에 가는 사람이고 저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인정받는 사람, 지극히 대조되는 사람, 뭘 해도 욕을 먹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늘 누구의 기도를 따라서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바리새인의 기도가 아니라 세리의 기도를 따라서 하라고 예수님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기도를 했는지 우리가 봐야지 우리가 이 기도를 따라서 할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 바리새인의 기도 한번 볼까요? 11절 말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되는 기도, 세리의 기도는 13절의 기도입니다. 13절, 세리의 기도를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바리새인의 기도가 나쁜 기도는 아닙니다. 바리새인의 기도 보세요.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과 죄를 짓는 사람들과 달라요. 저 세리들과도 달라요. 이 기도가 과연 나쁜 기도는 아니에요. 죄인처럼 살지 않게 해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그 기도인데 이 기도가 누구를 위한 기도였는지가 중요해요. 바리새인은 이 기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누구를 높이는 기도였냐면 자기를 높이는 기도였어요. 이 기도 자체는 좋은 기도예요. 주님, 저는 죄인들과 다릅니다. 죄인들과 다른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바리새인처럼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 그런 사람들과 다르니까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바리새인은 그게 아니었어요. 내가 높임을 받기 위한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조되는 세리의 기도. 우리는 이런 기도하는 사람들 많아요. 잘 들어보십시오. 멀리 서서 눈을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뭐 십자가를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런 내용일 거예요. 하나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주여, 주여, 저는 뭐다? 나는 죄인이다. 아마 이런 기도는 많이 하실 거예요. 눈물로 흘리면서 새벽 예배라든가 각종 기도 모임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말이 안 나와요. 턱턱 막혀서. 그러면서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그저 딱 한 단어만 외치죠. 주여, 주여, 주여 하면서 눈물 나오고 콧물 나오고 온갖 얼굴에 구멍에서 물은 다 나오는 그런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뭐였냐면 구별된 기도였어요. 구별된 기도. 구별된 기도 해야 돼요. 우리는 세상 사람과 다르다라는 그런 기도를 올려야 됩니다. 근데 그게 마치 자랑처럼 기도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처럼 내 자랑이고 내가 뛰어났고 내가 대단하고 내가 이런 기도를 올리니 하나님 얼마나 저 대단합니까? 이런 기도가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기도를 하면 된다라는 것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세리의 기도는 뭐냐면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해요. 그냥 그저 눈물 흘리면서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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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누구 기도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리의 기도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14절 말씀 나와 있습니다. 뭐 필기구 있으시면 14절 전체를 다 밑줄 그으셔도 됩니다. 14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높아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높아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바리새인은 구별돼 가지고 내가 높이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철저하게 끄집어 내려가지고 낮아지는 자세로 보내시고, 반대죠. 반대. 내가 철저하게 낮아지면은 그 낮아진 자를 누가 올려주시냐면 하나님이 올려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고꾸라지고 고꾸라지고 고꾸라지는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십시오. 그러면 고꾸라진 그 자를 붙들어 세워주셔가지고 가장 높은 자리로 세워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해야겠습니까? 하나님, 낮고 낮고 낮은 자리로 저를 내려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은 쉬워요. 근데 낮은 자리로 가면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눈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눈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가슴 아픈 게 기다리고 쓰라린 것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있노라니 낮아지는 자리로 가기는 싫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 낮은 자리로 고꾸라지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한이 있어도 내려가라. 내 의지를 갖고 내려가면은 그것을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어떻게 세워주신다? 높은 자리로 앉혀주신대요.
여러분들 오늘 세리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내가 넘어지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세리의 기도를 하실 때에 그 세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높은 자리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넘어지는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혹시라도 병으로 인해서 아플 때가 있습니다. 눈물을 흘릴 때가 있고요. 어떤 재정적인 이유, 어떤 자녀들과의 관계의 이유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생각나는 것 딱 하나만 생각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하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그러고 넘어지세요. 그러고 넘어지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올리실 때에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먼저 하나님을 찾으시는 그 기도를 올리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그를 의인이라고 세우시고 높이실 줄 믿습니다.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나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도대체가 주님 앞에 우리는 자랑할 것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주님 죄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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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을 찾습니다. 우리가 의지할 존재가 주님 한 분뿐이오니 주님을 찾사오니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높은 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그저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뿐입니다. 그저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갖고 나왔습니다. 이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우리가 부귀와 영화를 누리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그저 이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내 기도 제목을 들으시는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내 말을 들어주시고 내 말을 들어주시고 내 말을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뜻으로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질 줄 믿사오니 그저 주님 바라고 나가는 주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